안녕하세요, 페어입니다. 조건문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봅시다. 이거는 if나 else 없이 그냥 뭐라고 해야지? 아, 이거 아니지. If나 else 없이 그냥 and랑 or로만 쓰는 건데 조건문을 길게 쓰기 귀찮을 때 쓰는 놈입니다. 그래서 꼭 써야 되는 건 아니지만 종종 쓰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뭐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는 알 필요가 있기 때문에 자, 쉽게 설명하기 위해 예를 들면 이렇게 변수를 선언할 때 이렇게 만들 때 local a는 여기에다가 조건을 달아가지고 조건이 맞느냐 틀리느냐에 따라서 변수에 다른 값을 넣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는 등호 오른쪽에 이렇게 넣을 값, 아, 이게 아니지. 뭐였지? 아예 local 점수 해두고, 아, 그래 그래, 생각났다. 점수가 지금 1점이냐, 등호 오른쪽에 값 말고 조건을 넣습니다. 이렇게요. 조건을 넣어요. 보기 편하라고 괄호를 쳐두겠습니다. 조건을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 and를 붙여줍니다. 한 칸 떼줍시다. 보기 좀 깔끔하라고. 그리고 여기에는 조건이 맞을 때 a 뭐야, 요 변수에 설정할 값을 넣어줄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막 점수는 1점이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오른쪽에는 or를 쓰고 조건이 틀렸을 때 값을 넣습니다. or은 떼겠습니다. 그냥 보기 편하라고. 그래서 점수는 1점이 아니다. 뭐 이렇게. 그리고 이제 어, 뭐야, 얘 왜 삐져 나왔어. 그리고 이제 뭐 하느냐, print A 해서 테스트를 해보면 지금 점수 제가 설정을 안 해놨기 때문에 점수가 1점이 아닙니다. 그래서 프린트는 점수가 1점이 아닌 걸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그림판으로 대충 설명하면 뭐 여기 A는 있고 이제 여기 칸이 있는데 여기 조건이 있고 그리고 여기 and에는 여기 맞을 때, 그리고 OR에는 틀릴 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참고로 OR이 지금 여기서 if then else에서 OR이 else 역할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한 번 더 조건을 달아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end 하고 OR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실전에 적용시켜 볼게요. 여기까지 그냥 설명이었고. 자, <coughs> 일단은 그때 팀 바꾸기 질문이 들어왔었는데 그걸 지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어디 있었냐? 아, 얘는 GUI에 있겠구나. Starter GUI. 아, 팀 여기 있네요. Team change. 아, 여기 스크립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팀이 두 개거든요. 팀이 두 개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팀 바꾸기 버튼을 만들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플레이어 팀을 어떻게 바꾸느냐 하면 여기 플레이어 있잖아요. 여기 팀 컬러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팀 컬러를 바꾸면 플레이어 팀이 바뀝니다. 물론 여기서 property로 조정하면 에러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는 하지 않고요. 보통은 다 스크립트로 돌립니다. 아, property 이렇게 여기 속성, 아, 네. 네, 여기서 수동으로 조정하면 바꾸면 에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뭐랄까 제대로 이상하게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테스트를 할 때도 팀 바꿀 때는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바꾸는 걸로. 그래서 자, 일단은 아, 그냥 아예 잠깐만, 어디부터 할까? 그냥 처음부터 만들까요? 스크립트 GUI 꺼냅니다. 자, 팀 바꾸기니까 대충 이름을 팀으로 지어져 가지고 다른 GUI랑 뭐 구분되게 하고 이제 버튼을 만들어요. 텍스트 버튼이랑 이미지 버튼이 있는 이미지 버튼 사진 넣는 거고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래가지고 이미지 텍스트 버튼은 뭐 글자 넣는 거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버튼 경우에는 어디 있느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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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미지, add image 해가지고 파일에서 찾아 쓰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미지 따르고 저는 지금 이미지 준비해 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뭐냐 텍스트 버튼으로 할게요. 텍스트 보단 아 그리고 아니 텍스트 버튼. 그리고 이것도 적당히 이름 지어줄 필요는 없겠죠. 그냥 여기 안에 그리고 스크립트를 넣습니다. 스크립트 insert object A B C D E F G S S 여기 있다. 자, 이렇게 스크립트를 불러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Script dot parent, 그러니까 요 텍스트 버튼이 마우스 클릭을 당했어요. 1클릭이 있는데 얘는 왼쪽 클릭이고 2클릭이 있는데 얘는 오른쪽 클릭입니다. 그래서 1클릭 했을 때 연결 함수 바로 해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 뭐였지? 여기 뭐 들어오지? 여기 뭐 들어왔더냐? 아, 딱히 할 필요 없구나. 아, 그렇네. 아, 그렇네. 일단 플레이어를 구해줍시다. 플레이어를 구해줘야 되는데, 아, 이거 아니고. 플레이어를 어떻게 구해주느냐? 플레이를 하면 요 팀 뭐냐? 팀 하는 게 플레이어에서 플레이어 GUI에 들어가거든. 여기 팀에서 스크립트가 여기 있으니까 스크립트 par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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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ent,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번 하면 플레이어 나오네요. 그러면 아, 그냥 네, 요거 합시다. 네. 요거 입력해 주고 그 다음에 이제 player dot team color, team color가 지금 있는 게 빨간 팀이랑 파랑 팀이거든요. 자, 잠깐 색깔, 정확한 색깔 봅시다. Really blue랑 really red. 그래서 둘 중 하나 골라요. 어차피 두 개니까 둘 중 하나 아니면 다른 거겠죠. 그래서 BrickColor.new 해주고 만약 really red 팀이다 and red 팀이면 그러면 이제 red 팀이니까 red 팀인데 팀 바꾸기 눌렀으니까 파란색으로 바꾸면 되겠죠. 적용해줄 값을 넣고, 아, 예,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잠깐만. 예, 조건을 넣고, 괄호 귀찮으니까 안 씌울게요. 자, 조건을 넣고 조건이 맞으면, 얘 지금 조건이 맞으면 지금 플레이어는 빨강 팀이니까 파랑 팀으로 바꿔주고, 아니 blue라니까 black으로 해버렸어. 파랑 팀으로 바꿔주고, 만약 조건이 틀리면 지금 파랑 팀이니까 빨간 팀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만약 팀이 3개가 있었다 치면, 예를 들면 팀이 blue red 말고도 막 뭐라고 무슨 팀 할까, 아, 노랑 팀 yellow, yellow도 있었다 치면 이때 어떻게 해야 되지? 이때는 복잡해지니까 생략합시다. 그럴 때는 이제 팀 바꾸기 한 다음에 red로 바꾸기, blue로 바꾸기, yellow로 바꾸기 전용 버튼 각각 만들어 줘야 되는데 그거 하기가 지금 귀찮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잘 해내시리라 저는 믿고 뭐 팀 바꾸기는 여기까지 했습니다. 뭐 그래서 그렇게 팀 바꾸기, 아, 그리고 하나가 더 있구나. 그리고 팀 막 바꾸면 이제 또 에러가 나기 때문에 이제 에러가 나면 컴퓨터 껐다 키는 게 상식이잖아요. 그것처럼 플레이어도 한번 껐다 켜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얘 어떻게 했느냐, load character라고 캐릭터 뭐야, 캐릭터 respawn 하는 거예요. 이건가? 예, 됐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미 하나 있으니까 새로 만들고 그냥 없애버릴게요. 자, 됐어. 뭐, 팀 바꾸기는 뭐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되고, 혹시 지금 이해가 안 간다 해도 괜찮습니다. 몰라도 돼요. 그냥 이거 쓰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런 것도 있다 하는 정도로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 그냥 나중에 몇 년 뒤에 다시 찾아와가지고 그때 이해하시면 됩니다. 저 하나만 더 해봅시다. 어디 보자. 그 레벨에 따라 데미지 입는 스크립트도 있었지. 예, 지금 이렇게 썼는데 이걸 좀 단순화 시켜보면 일단 hit dot parent dot humanoid take damage 이거 해주고, 그리고 여기 값이 중요한데 여기 값에는 이제 뭘 넣어주느냐, 변수 값 그대로 원래는 변수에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냥 그 다음에 변수 여기다 넣으면 되는데, 그냥 변수 여기다 미리 넣었다 치고 바로 여기다가 조건문 단 다음에 end 하고 조건문 맞을 때 or 하고 조건문 틀렸을 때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take damage 레벨, 그래, 레벨 이미 정해졌으니까 레벨이 10보다 낮으면 end, 그걸 데미지 뭐야 0, 피가 빵이 되는 거니까 100 데미지 입게 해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아니야 else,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떼주고, 두 번째 조건일 경우에는 10 데미지를, 그리고 세 번째 조건 또 OR, 이번에 조건이 안 붙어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값을 넣어주면 돼요. 얘 같은 경우는 체력을 회복해주기 때문에 마이너스 100을 해주면 된다. 네? 100만큼 빼는 건데, 이것, 아야. 이것도 설명해야 되나? 원래 take damage가 빼기 한 다음에, 이거 왜 크기 작아졌어. Take damage가 빼기 한 다음에 이거 데미지만큼 빼는 건데, 그래서 예를 들어 데미지에 10 넣으면 10만큼 체력 빼는 건데, 마이너스 10을 넣으니까 빼기가 두 개 합쳐서 가지고 더하기 이렇게 되는 거라고 대충 보면 되고, 그리고 다 끝났으니까 이제 얘는 지우면 되고, 얘 왜 또 렉, 뭐 잠깐 끝까지 지워버려. 레벨은 남겨놔야지. 이렇게 하면 되고, 이렇게 해도 이제 사람은 데미지를 입습니다. 지금 제 레벨이 22이기 때문에 저는 데미지를 입지 않고 체력이 회복되겠네요. 일단 포스 필드 없어지고 체력 회복됐죠. 그리고 예를 들면 레벨이 뭐야, 레벨 12로 해봅시다. 레벨 12면 20이랑 14이니까 얘 같은 경우는 데미지를 10 정도 입겠네요. 자, 포스 필드 없어질 때까지 기다리고, 그냥 연속으로 데미지 받아서 죽은 겁니다. 잠깐만. 이번에 좀 더 조심스럽게 손가락 하나만 대어보자. 오, 좋아, 좋아, 좋아. 네, 그렇습니다.